무서워한다기보다는 그냥 딱 치료를 할 때 아, 이거 치료 과정이 쉽지 않겠구나라는 충치들이 있기는 하죠. 근데 그 과정은 어떻게 보면은 의사들이 힘든 만큼 환자분들도 똑같이 불편해요. 어금니나 작은 어금니에 있는 작은 충치들, 그러니까 교환면에 보이는 충치들은 치료하기가 편해요. 잘 보이니까 그 충치만 긁어내고 때우면 되는데, 뭐 치아와 치아 사이에 충치가 생겨 있다든지 아니면은 뿌리 쪽에 충치가 있게 되는 경우에는 간단하게 하기 힘든 경우들이 있어요. 충치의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아도 더 삭제량이 많아지거나 아니면 아예 씌워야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충치의 사이즈 정도의 충치가 교환면, 그러니까 씹는 면에 이렇게 보일 때는 그냥 그 부분만 파내고 떼우면 될 텐데, 깊숙이 뿌리 쪽이나 아니면 이하고 이 사이 쪽에 숨어 있게 되면은 그걸 치료하는 과정 자체가 그 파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금으로 떼어준다든지 아니면은 아예 신경치료를 하고 씌워야 되는 식으로 치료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충치의 사이즈보다는 충치가 발생하는 위치가 되게 중요해요. 누가 봐도 잘 보이는 위치에 있으면 치료가 편하고, 반대로 충치가 안쪽에 숨어 있으면 아무래도 치료하기가 힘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게 무섭다라기보다는 환자분들한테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뭐 비용이 더 나오기도 하고 치료 과정 자체가 좀 복잡합니다라고 설명을 드리게 되는 거지, 뭐 그런 충치가 있다고 해서 아이 무서워 이렇게 생각하진 않죠. 뭐 대부분의 치과 의사라면은 거기에 맞는 다 어떤 프로토콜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치료하는 게 자체가 어렵진 않은데, 충치의 사이즈보다는 위치 때문에 뭐 비용이 더 나온다든지 아니면은 치아 삭제를 더 해야 되는 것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어금니 같은 경우는 이제 충치를 파내고 이렇게 떼어주기만 하면 되는데, 앞니 같은 경우는 이제 충치를 파내게 되면 치아의 한쪽이 약간 이렇게 떨어져 나간 것처럼, 깨져 나간 것처럼 모양이 형성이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매끄럽게 티 안 나게, 아무래도 앞니는 잘 보이니까 색깔도 잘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신경이 쓰이고 시간도 일반적인 경우보다 좀 더 걸리게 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충치 사이즈보다는 어느 치아에 생겨 있는가, 치아에서 어느 부위에 있는가에 따라서 조금 치료 과정이 달라져서 그런 것들이 있죠. 치아 이제 사이에 충치가 있게 되면 치아를 뽑아서 치료해서 꽂아 넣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보통의 경우에는 치아를 이렇게 파갖고 기역자나 니은자처럼 파줘가지고 인레이라고 하는 치료를 하게 돼요. 이제 물론 이제 그게 사이즈가 크게 되면은 신경치료를 하고 씌우게 되겠지만, 신경치료하고 씌워야 될 정도로 충치 같은 경우에는 굳이 인접면에 있는 경우가 아니라 씹는 면에 있어도 그 정도 크다라고 하면은 신경치료를 해야 될 거고요. 근데 보통의 경우에 충치가 작아도 치아하고 치아 사이에 인접면이 있으면 접근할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그걸 치료하기 위해서는 기역자처럼 파줘야 되고, 그만큼 파게 되면 아무래도 그냥 때우긴 힘들어요. 그래서 본을 떠서 뭐 치아색이든 금이 됐든 하는 방식으로 떼어줘야 돼요.
아무래도 치아의 교합면, 씹는 면에 있는 충치 같은 경우는 우리들이 양치를 통해서 관리를 잘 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평소에 혀가 닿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혀에 의해서도 청소가 어느 정도 잘 돼요. 인접면, 이하고 이 사이 쪽은 아무래도 치실 같은 거로 관리를 안 해주면 썩게 돼요. 근데 이제 항상 치실을 쓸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뭐 밖에 나와 있는데 음식물이 끼게 되면 그냥 막 혀로 하거나 이쑤시개로 막 후비긴 하지만 깨끗하게 제거가 안 되는 경우들도 있죠. 근데 그런 부분들이 빈번해지고 끼다 보면은 거기가 또 껴요. 그럼 공간이 더 커지고 또 끼고 하면서 계속적으로 악순환을 하게 되면 거기가 언젠가는 썩어 들어가게 되죠. 그러면 썩게 되면은 구멍이 생기면 더 커져서 더 큰 게 끼고 이런 과정들이 반복을 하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가능하다면 치실을 잘 사용해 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주기적으로 치과에 오셔서 커지기 전에 떼우는 게 좋을 거예요. 사실은 인접면 충치는 육안으로 잘 보이지가 않아요. 왜냐면 어느 정도 커지면은 당연히 육안으로 보일 만큼 보이겠지만 사실 치아하고 치아 사이에 있는 조그만 충치는 그게 투과돼서 올라와서 보이진 않아요. 씹는 면에 있는 충치는 딱 보이지만, 그래서 약간 이제 의사들이 검진을 하다가 느낌이 안 좋을 때 그 치아만 따로 사진을 찍거든요. 작은 엑스레이 사진을 찍어서 확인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 부분에 이제 까맣게 썩은 게 보이게 되면은 충치 치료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치실을 당연히 잘 사용하시는 게 좋을 거고, 정기 검진을 잘 오시는 게 더 커지기 전에 발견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